사람 많네.
물냉면 갈비 캄보, 그다음 비빔냉면 갈비 캄보.
물냉면 LA 갈비 콤보, 비빔냉면 LA 갈비 콤보요.
예. 예.
네.
소주 먹을래? 술 안 팔죠, 여기? 있어요? 예, 하나 주세요. 하나 주세요. 차가운 걸로. 그거 먼저 주세요. 아, 몰랐네. 술 파는지. 하나 먹어야지, 그래도. 이틀. 야, 지금 2시 넘었지? 첫 끼를 지금 2시 25분. 어? 나 술 따라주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<laughs> 어우, 이거 몇 시간 만에 먹는 술이냐? 응?
소주만 따라 드릴게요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우리 고향에 계신 대통령께서 오셨는데, 어?
냉면을 먹으려면은 일단 물을 달라야 돼.
문 대통령 얼굴도 못 보고 보냈네? 어? 그지? 응? 야, 이걸 내가 할 수 있나 모르겠다.
시골 반찬.
아!
그치?
음. 음.
이거는 어렸을 때도 많이 해 먹었는데, 오늘 뭐 해면 자기 먹어?
음. 해물 먹지.
남자 조림.
자기 좀 먹지.
기억이 안 나서 못할 뻔했어.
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 애들 이거 도시락 반찬 싸온 거 아니야.
이거 자기 그냥 이제 갖다 놔.
아, 했어, 저기. 응.
숟갈로 먹어, 숟갈로.
아유, 미끄러워서 이게. 나무젓가락 줬으면 좀.
포크 달라 그래.
됐다, 그래. 망신이야. 어우, 씨.
아이고.
젓갈질은 한번 잘못 배우면 절대 못 하나 봐.
넌 젓갈질의 천재잖아, 어렸을 때부터.
나는 젓갈질을 이렇게 X로 하잖아, X로.
자기는,
이거 한번 하고 나서부터 고치려고 내가 얼마나 했는지 알아? 근데 안, 굳어가지고 안 되죠. 이게.
응.
아유.
주령이도 액수도 잡는 것 같아, 어렸을 때부터.
X 잡는 애들이 수재 아니면 천재래. 아니.
그래? 엄마 머리가 나빠봐.
<laughs> 야, 이렇게 쉬운 방법 놔두고 이렇게 어렵게 한다는 것 자체가 머리가 좋은 거 아니냐?
I think.
이거 더 달라고 그래야 될 것 같아.
그래야지.
야, 근데 이런 소주도 밖에서 사 먹는 게 맛있더라. 집에서 먹는 것보다.
위험한데. 예.
네.
네, 고맙습니다. 우와.
근데 이거하고 요거 좀 더 주셔야
네. 왕창 주세요. 이거 주세요.
감자.
네, 이게 제일 맛있어요.
이거 하나 잠깐 덜어 먹어.
다른 건 맛없다는 얘기가 아니고, 이제 그냥 무지하게 맛있다고.
국물 있는 건가?
국물도 줘?
아니, 요거.
아, 왜 비냉에다가? 갈비도 나오겠지, 뭐. 까먹은 줄 알고. 자기 안 넣어도 되지, 자기는. 예. 갈비 나오죠, 나중에. 예, 예, 예. 아유, 나왔네. 아, 들리나 봐요, 주방에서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아유, 구워주니까 좋네, 다 그냥. 이야.
예,
맛있는 거 보면 했고요.
맛있어?
더 맛있어. 많이 먹어. 편하다. 이거 빨리 먹고 싶다면, 자기야, 먹고 싶다면 이건 30분을 돌아가고, 어?
멀리까지 왔다.
항상 또 잘하잖아.
맛있네.
엄청 쫄깃하네? 응?
안 잘라져?
아, 우리 페코나 커팅할 때 들었다 가자. 머리 오늘 안 자른대. 어? 머리 Friday에 long weekend이니까 일찍 오면 그때 자르고 나가면 되잖아. 그치? 야, 내 거 국물 먹어도 돼. 응? 맛있어. 응. 진짜 맛있어.
이거 있잖아.
어? 아, 이거는 뜨겁잖아. 이거 먹어봐.
우와.
아, 근데, 아, 얼음을 달라야겠다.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.
뜨거워?
맛있는데, 아니, 안 차갑잖아.
얼음 좀 달라고 그래라.
어, 어.
근데 이거 먹어봐봐. 이거 얼음물이야.
어?
꼭 마셔봐봐.
응. 그러네.
그럼 섞어버려. 내가 여기서 건져 먹게 나중에.
물 좀 달게 해줘.
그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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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응, 응.
그건 엄마 얼음 달라 그래. 근데 좀 싱겁다. 내 거는 되게 진한데. 좀 더 맛있을 것 같아.
조금, 응. 아이씨, 이게 뭘 못하냐. 한 잔 먹어야 어, 항상. 어우, 야, 냉면이 원래 이렇게 면발이 쫄깃쫄깃한가 봐.
어, 그럼.
어, 난 이렇게 안 굽기는 건 몰랐네. 자, 고기 준비. 고기가 너무 크네. 어?
아, 뜨거.
필요 없다.
음.
차가워. 음. 야, 국물 내가 넣어줄게. 너무 멀어.
몰라. 하나만 흘려, 얼음.
음. 어?
안 멀어, 안 멀어. 괜찮아.
자기가 팔이 엄청 기니까 그런 거.
반찬 더 달라고 그래놓고 여태 손이 안 가네, 이제.
아유, 맛있는 게 낫잖아. 갈비 나왔, 아니, 주인공이 나왔는데, 어?
그러니까.
엑스트라들한테 관심 있겠어, 우리가? 음, 음, 음,
그래서 걔 가위로 잘라주냐고 물어봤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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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양념도 맛있게 잘 됐네.
음,
원래 양파도 먹어줘야 돼.
음.
준이가 무슨 돈가스를 좋아하는 것 같아.
준이 학교 다닐 때, 우리 버거킹 가면 와퍼 buy one get one free 하나 먹는데, 준이 딱 가면 앵거스 버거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뭐, 어, 더블 베이컨 앵거스 버거 하더니 결국은 버거킹 갔는데 걔 하나 햄버거가 tax 붙으면 음료수까지 13불이야 막.
제일 비싼 거. 베이컨 뭐 어쩌고 다 하더라고.
<laughs> 어? 어, 뭐.
우리는 2, 3불짜리 먹는데 준이는 8불, 9불짜리 먹는
그럼, 잘하는 거야, 그게. 그러니까 음식을 걔가 많이 하잖아. 걔 옛날에 무슨 성당에서 고등학교 때인가, 그냥. 그치? 신부님이 밥 사주는데, 저기 멕시칸 레스토랑에서.
거야. 대학 다닐 때.
아, 대학 다닐 때, 그래? 그래서 뭐 먹겠냐니까 저기, fajita 그랬더니, fajita 뭐야, 뭐 그때문에. 그러니까 부모들이 그런 거 안 사줘도 돼. 어떻게 fajita를 몰라. 응? Fajita.
아, 준이가 영수 갔을 때 그 형준이었나?
응.
그 탕 살 때 네가?
응, 그렇겠네.
아,
응. 우리 준이나 윤이가 우리가 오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. 걔네 데리고 노는 게 재밌잖아. 아직 윤이는 저기 적응이 안 돼가지고 내가 뻥친 것도 모르고. 응?
강아지 보청기했나?
응. 준이는 하도 안 믿으니까 요즘엔 내가 진짜로 얘기하는데도 <laughs> 아이고 이래. 웃기지 말지 마. 진짜야 이놈아. 알지 걔. 뭐 얘기하면 <laughs> 그지?
그러면서 이제 속으로 계산 때리는 거야.
응.
진짜가 거짓말이야.
진짜 거짓말인가. <laughs> 아유. 그래도 엄마는 집 정리해주니까 힘들었지만 마음이 개운하고.
또 워낙 깨끗해갖고 정리할 게 별로 없었던 거야.
너무 깨끗해 집이. 아, 나 놀랬어야. 세탁기 뒤에 먼지 하나 없는 거 봐. 평상시에 얼마나 깔끔하고. 다 좋은데 안 끊겨. 응. 짧게 잘라, 짧게 막. 사방에 잘라야겠어. 어우, 맛있다. 그 귀에 그냥 빈속에 소주 한잔 먹어서 그런지 귀에 환청이 들리는 것 같아. 엄마가 수고했다. 내가 낼게. <laughs> 내가 사줄게. 막 그러는 거야.
내가 이렇게 또 아버지가
응, 아버지가 어우, 맛있다. 여기 오길 잘했지? 야, 이거 술이 안 줄어든다, 이거?
음,
어? 막 먹는데? 이상하지?
크고 준 거 아니겠지?
아니야, 계속 나와. 딱 좋아.
서 사장은 뭐 할까?
어, 야, 뭐야?
나 그 생각했어?
응, 야, 이마.
Oh my god.
야, Goosebump.
어, 응.
와! 내가 왜 그러냐면 지금 먹으면서 사열이랑 비즈니스 하면서 돌사장 말고 걔랑 나랑 2011년인가 내가 스크램블 할 때 내가 갔을 때 강남 어디 뒷골목에 데리고 왔는데, 야, 냉면이 정말 노쇠로 만들었어. 그게 무거워 막. 하얏트 호텔 남산 거기에 있으면서, 아, 그랬잖아. 자기한테 맞은 놈 알지? 훈남에 눈 땡그라네.
쌍꺼풀?
쌍꺼풀. 무슨 뭐지? 걔가 핸드볼 국가대표 선수인가. 그때 걔네가 초대해서 한국에 하얏트 호텔 갔잖아. 근데 거기 있는데 밤에 어디 가서 술 먹고 나서 아침에 갤갤거리니까 사열이가 걔는 술 안 먹잖아. 너 뭐 먹고 싶니? 그래서 시원한 물냉면 그랬더니 차에 태우더니 막 한참 가는 거야, 내가. 냉면을 무슨 차를 태워서 가나 했더니 와, 강남 청담동 뒤쪽에 금수복구 저쪽 뒤쪽인데 진짜 맛있었어요, 여기가.
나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이 동네에서는 먹을만 하지만 그 맛에 비교할 수는 없구나. 야, 사유리가 정말 맛있게 사줬구나. 걔는 진짜야. 우리 갈 때마다 설의 불고기고 뭐고. 그러다가 야, 사유리가
사유리 씨가 사준 데는 다 완벽했어.
Top of line 5 star. 그래서 내가 이거 먹으면서 지금 내가 소주 딱 먹으면서 아, 사유리가 사준 냉면에는 비교할 수 없지만 이 동네에서는 만족한다. 딱 그런데 갑자기 사유리 씨는 뭐예요? 왜 안 놀래냐? 서사를 어떻게 기억하냐 그래 자기는. 너 타감서를. 참나. 그래서 걱정되는 거야. 내가 뭐를 몰래 보고 있거나 생각하는 걸 자기 알고 있다 생각하니까 생활이 불편해지는데 점점. 야, 난 놀랬어. 서사장은 뭐해? 그러래. 내가 야, 사유리가 사준 강남 냉면 정말 맛있었는데 이러면서 딱 보면서 내가 막 이러면서 이건 텔레파시가 아니라 뭔가 자기가 내 머리에다가 칩을 넣던가 지금 어? 어떻게 이렇게 안 하고 다. 사실은 살면서 좀 불편한 것도 많은 게 자기가 항상 나를 감시하는 것 같아. 자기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. 다 원하는 것 같아 지금.
야, 근데 처음에는 양이 작을 것 같았는데 먹다 보니까 많네.
응.
갈비랑 먹어야 되니까.
어우, 그럼. 맛있어. 딱 좋아. 그리고 이제 먹었으니까 거기까지 온 김에 페코랑 펫스마트 가서, 왜냐면 내가 상어를 다 입양시켜주고 나니까 너무 해외에서 그냥 tetra 조그만 거 있잖아. 몇 마리 갖다 놓으면 좀 빡빡이 염지랑 큰 거 안 길러 이제. 아유,
근데 여기가 더 낫나? 우리 집 근처가 더
아유, 알았지. 여기는 PetSmart 가서 employee들이 싸가지 없거나 물고기 안 좋으면 바로 Petco로 넘어가는데, 우리 동네는 PetSmart에서 안 좋으면 거기 가야 돼.
가까워.
Exit 14, 400. 여기서 그냥 온라인은 오래 하려고 그랬거든. 좀 멋있는 뜻이고, 그냥 이제 자기가 조그만 공만이 잘 살게 내가 쫙 마셔봐 한번 이거.
그러면 지금 사람들 앞에 주지 마.
마셔봐.
내가 알아서 좀 먹어.
쪽팔리겠구나. 그런다. 나는 이렇게 마셔야 되는데.
이것만 먹으니까 좀 목이 메어서 얻어 먹는 거지.
얻어먹기는 당연히 자기 먹어주는 거야. 응? 내 거 자기 거, 자기 거 내 거지. 어? 아무도 안 봐도 딱 마셔봐, 그냥. 응? 쫙 마셔 한번 그냥. 이거 한번. 어머, 김진 씨 막걸리 드시지 드세요. <laughs>
어떻게 자꾸 딸려오네?
이거 이게 국수가 딸려 들어오면은 안 잘려 이게 희한한 게. 조심해야 돼 자기야. 목 조심해. 목에 딱 걸려. 어때? 국물 이렇게 마셔야 돼 이게. 응. <laughs> 나는 국수를 먹을 맘이 없었어. 이상하지? 왜 국수가 딸려 들어오지?
옛날에 우리 엄마랑 냉면을 먹으러 가면 삶은 계란을 다 진이 줬잖아.
응. 어, 어, 그치, 기억나지.
근데 그때 누구 같이 갔어. 누가 한 명이 더 있었어. 그 사람이 계란 안 주는 거야, 진이한테.
어, 저기, 응,
그러니까 진이가 한 국민학교 한 1, 2학년인가 그랬는데 너무 어이가 없는 표정으로 쳐다보는 거야.
응, 응. 아, 그치.
<laughs> 다 자기를 주는데 그 사람이 냉면 이걸 안 준다고 계란을 안 주니까 우리는 양보해서 다 주잖아.
싸가지 없게.
안 주니까 저 신기한 표정으로 쳐다보는 거야. 난 그 장면이 너무 웃겼어.
내가 자기가 지금 아니, 자기가 그 얘기를 이 시점에서 왜 하나 나한테 지금, 어? 내가 그 얘기 기억나거든.
아니, 왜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기억나니까. 난 이런 데 나오면 계란만 보면 기억나.
아니야. 그게 아니라 자기가 지금 나는 너 혼자 고기를 다 먹냐 지금.
아니, 난 필요 없어. 아니야, 아니야. 다 먹어. 여기 있는 거 다 먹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럼 짜 매워. 이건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고기야 사실. 어? 이런 거. 눌린 고기. 너 고기가 안 땡기잖아. 나 어저께 하도 먹어서 고기를. 자기 더 먹을래 고기?
어, 배불러.
응, 집에 싸가. 이따가 새벽에 유튜브 하다가 이건 먹어야지.
이건 못 사가지만 이건 싸가.
이건 싸갈 수 있잖아. 아우, 귀찮아. 어우, 먹다 보니까 3시야? 낮?
진짜?
Oh my God, 2:51. 이거 먹고 3시 나와서 학교 갔다가 그 기름 넣고 메가마트는 다음 주에 가요. 지금은 줄 서야 되잖아 또. 응, 맞아.
언니하고 집에 한 번 더 들르고.
응. 취하면 안 좋아.
괜찮으세요?
네, 맛있어요.
아우, 너무 맛있어요.
이거 더 드려요?
아니요, 그만 먹을래요.
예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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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이건
됐어요?
<laughs>
이게 끝이 없이 나와요, 계속. 근데 여기 가게 제목이 그냥 A 향이 뭐 A smell 그런 건 뭐예요?
그래요?
모르죠?
뜻이 뭐니?
고향의 향수.
와, 향수.
그러니까는 애자가 사랑의 자예요.
예.
그러니까는 고향의 그 냄새, 향기.
향은 향기죠? 너 50불 내기 안 하기 잘했다, 내가. 어, 그 얘기.
저희 친구인데.
어, 기분 상했냐?
아니?
내가 맞아서? 너 기분 상한 것 같은.
나는 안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냥. 지금 내 전화기가 저기 있어서 얘기 못하고.
너 기분 상한 것 같다? 내가 맞춰서. 어? 어차피 그래서 내가 밥값 낼라 그랬는데, 너 내가 맞췄다고 지금, 너 50불 내기도 안 해놓고. 어. 그러니까 이건 싸가고, 이건 먹고 갈래, 나.
여기 to go box요. 요거 하고요.
요것만 싸주세요, 갈비만.
요것도 가져가도 돼요?
안 되지.
네, to go box 넣어서 드릴게요.
예. 그럼 물때 좀 더 주세요. <laughs> 감자 줄 거야.
감사합니다. 가격 해?
응, 응, 어.
마음에 쓰네.
아니네. 뭐, 예, 예.
안 거지?
야, 이거는 실험이잖아.
뭐.
수학 잘하는 미국 가서
탄수, 씨.
쌍수 짜바
자기야, 국물 이제 버려도 되지?
어, 버려 버려. 배불러 이제 못 먹겠어.
사진 찍자. 자기 머리가 너무 예쁘구나.
항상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예요.